넘겨서 시작. 앞에 넘겨볼까요? 아까 뭐 이상한 게 하나 있던데 몇 초 만에 찾아나나 앞번에 한번 해봐요.
어, 아무리 봐도 모르겠어요.
이런 거 할 땐 더하기 해보면 된다고 그랬지? 이 더하기 팔 얼마예요?
십,
삼, 팔, 삼 더하기 팔,
십일, 십이, 십,
더하기 팔, 사 더하기 육, 맞아? 음, 칠 더하기 오, 십일, 칠 더하기 오,
십이, 십일, 칠 더하기 오, 십이, 십일.
십 더하기 또 삼 더하기 십일은 뭐예요?
어?
응? 뭐야?
삼 더하기 십이,
십일 더하기 삼이 뭐야?
십사.
근데 얘는 왜 앞에가 십이지?
응?
십이 빼기 삼을 해야 되는, 맞아. 삼 더하기 구가 십이잖아. 응? 십이 빼기 삼을 해야 되는데, 응? 삼 빼기 이를 하고 앞에 이를 갖다 써서 답 십일이라고 썼지 아까?
네.
그런 실수가 많이 나왔는데 많이 줄었는데 아직도 나오고 있어요. 더 집중해서 연습해요.
네.
시작. 그렇게 하면 아까랑 똑같이 틀리는 답이 나오는 거지? 알겠어요?
네.
구 더하기 뭐가 십삼이에요? 그렇지.